아직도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이라도 사야 한다 말씀을 드리고요. 어떤 걸 사야 한다? 바로 이더리움 DEX 거래소 토큰인 유니스왑을 사야 한다 말씀을 드립니다. 왜 유니스왑을 사야 하느냐? 차트적인 분석은 마지막으로 미뤄두고 지금 확정적인 소식부터 이 소식으로 인해서 예상되는 흐름까지 이걸 먼저 아셔야겠죠. 오늘 이십사 년도 유월 오일 확정적인 소식 뭐가 있어요? 이더리움 이티에프 승인이죠. 확실하게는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에 대한 상장 심사 요청서 십구 비 사를 승인했죠. 그리고 이제는 이티에프 증권 신고서인 에스 원만 승인이 나는 경우 공식적인 출시가 되는데, 최근 에스이씨에서 이더리움 이티에프 에스 원 서류에 보정을 요청했습니다. 이 말은 승인을 시킬 거니까 서류를 좀 더 보완해서 가져오라는 거나 다름이 없죠. 그럼 이더리움 이티에프의 승인, 여기까진 거의 확정적입니다. 그럼 여기서부터는 예상되는 흐름이 있죠. 이티에프 승인 이후에 자금 유입으로 인해서 이더리움의 가격이 상승할 것이다. 그리고 이더리움 관련 코인들의 가격도 상승하게 될 것이다. 여기까지는 너무 쉽고 모두 알고 있는 내용이죠. 자, 그리고 여기서 이어지는 고래들의 소식. 이더리움 이티에프 승인 후에 거래소에서 삼십억 달러의 이더리움을 인출했습니다. 그러니까 거래소에서 개인 지갑으로 옮겼다는 거죠. 이 말은 당장은 매도하지 않겠다. 이더리움의 가격이 더 상승할 것이라 생각한다. 고래들도 우리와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럼 이 삼십억 달러의 이더리움이 어디로 갈지 예상되는 흐름이 몇 가지 있죠. 첫 번째로는 이더리움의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이더리움 staking을 하면서 이더리움 가격의 상승분과 staking의 이자 수익까지 이중 수익을 노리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더리움 기반 밈코인으로 swap을 해서 수익을 극대화하고 밈코인에서의 수익과 이더리움의 가격 상승으로 인한 차익까지 이중 수익을 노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안전을 위해서 잠시 개인 지갑으로 이체를 해뒀다가 이더리움의 가격 상승이 있고 매도 시점에서 거래소로 이체하려는 겁니다. 크게는 이렇게 세 가지가 나오죠. 이 중에 어떤 걸 하려고 하는 걸까 고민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세력들은 이 세 가지를 전부 할 겁니다. 그 중에서도 유니스왑을 사야 하는 이유는 이 두 번째 때문이죠. 밈코인 불장인 지금 이더리움 이티에프 출시 후로는 이더리움 기반 밈코인의 거래가 활성화되면서 이더리움 DEX 거래소 토큰인 유니스왑도 엄청난 상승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제 막 상승을 시작하려는 구간이고 정말 수익 내기 쉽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이게 아직은 와닿지가 않을 수가 있어요. 이걸 알면 생각이 바뀌실 겁니다. 시즌 원 불장 어떤 코인이 주도했나요? 솔라나가 주도를 했죠. 그리고 이 솔라나뿐만 아니라 솔라나 기반 밈코인이 엄청난 상승을 보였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다들 아시죠? 이 솔라나 기반 밈코인들이 첫 상장부터 중앙화 거래소로 상장되는 것이 아닙니다. DEX 거래소에서 먼저 상장이 되고 사람들한테 인기가 많고 거래량이 높은 코인들이 중앙화 거래소로 상장이 되는 건데, 이번 밈불장으로 인해서 자연스럽게 DEX 거래소를 찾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DEX 거래소의 거래량이 늘어났습니다. 자, 우리가 상장도 하기 전에 이 밈코인이 성공할지 안 할지 정확하게 알 수가 있나요?
예상은 하겠지만 이게 백 퍼센트는 아니죠. 그런데 밈코인 불장이 오는 건 눈으로 보고 누구나 알 수가 있죠. 그럼 어떤 밈코인들이 오를지는 확실하지 않지만 이 밈코인들을 거래하는 플랫폼 DEX 거래소 토큰들이 엄청난 성장을 할 거라는 거, 이건 확정적이라는 겁니다. 솔라나 DEX 거래소 토큰인 주피터의 차트를 가져와 봤습니다. 이번 불장의 상장에서 천칠백오십 퍼센트의 상승, 상장대를 놓치셨다고 하더라도 삼백 퍼센트의 상승을 보여주었죠. 그리고 또 다른 솔라나 DEX 거래소 토큰인 레이디움도 시즌 일 불장이 시작하고부터 천오백이십오 퍼센트 상승, 그리고 밈불장이 시작하고 나서 매수를 했더라도 이백칠십 퍼센트 상승이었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솔라나 시즌에는 솔라나 DEX 거래소 토큰이 이렇게나 상승을 했어요. 그리고 시즌이는 이더리움의 시즌이죠. 그럼 이더리움 DEX 거래소 토큰인 유니스왑은 얼마나 오를까요? 최소 두 배부터 시작이라는 겁니다. 우리 유니스왑 얼마나 오를 수 있을지, 그리고 어떻게 대응해야 수익 날 수 있을지 전부 알려드릴 테니까요. 오늘 영상은 좋아요, 구독, 댓글 반드시 설정을 하고 나서 영상 지켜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소통방에서는 저의 디테일한 투자 관점을 더 상세히 말씀드리고 장기적인 수익뿐만 아니라 조금 더 직접적으로 단기 진입할 코인, 매수 가격 이런 식으로 매수 신호 잡아드리고 언제 매도하고 수익 챙겨가셔야 하는지 실시간 이슈 파악해가면서 이슈가 있는 코인 위주로 단기적인 수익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하셔서 저와 함께 적극적인 수익 만들어 가시면 남들보다 앞서가는 투자자가 될 수 있다 말씀을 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트레이딩 가이드입니다. 우리 유니스왑 얼마나 오를 수 있을지 체크해 볼 건데, 먼저 유니스왑의 티비엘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유니스왑의 티비엘은 현재 육십이억 달러로 이십일 년도 불장 때 백억 달러였던 티비엘보다는 약간은 아쉬운 성적입니다. 그러나 이더리움 이티에프의 승인과 함께 이더리움 기반 밈코인들의 불장이 찾아오고 이를 통해 새로운 이더리움 기반 밈코인들이 이더리움 DEX 거래소인 유니스왑에서 거래가 된다면 티비엘은 자연스럽게 상승할 수밖에 없고, 따라서 유니스왑의 가격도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시즌 일에서 솔라나 기반 밈코인들과 솔라나 DEX 거래소 토큰이 얼만큼 성장하는지 모두 지켜봤습니다. 이제는 시즌 이 이더리움 기반의 불장이 찾아왔을 때 관련 코인들 지금부터라도 담아봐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 유니스왑 일봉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년도 고점 대비해서 많이 하락한 모습인데 이번 불장 들어서 다시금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 주목받는 건 거의 확정적이기 때문에 최소한 피보나치 육일팔 구간인 이십구 달러 구간 여기까지는 상승이 가능하다고 보여집니다. 차트를 확대해서 봤을 때 전날 이십 퍼센트가량 상승을 했고 많이 올라왔지만 목표가를 생각했을 때는 지금 가격도 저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는 눌림으로 정확한 타점을 기다리기보다는 우선은 매수하시고 십 퍼센트 이상 눌림마다 추가로 매수하는 전략으로 대응하시는 것이 더 유리하겠습니다. 우리 유니스왑 목표가까지 단번에 상승하지는 않을 겁니다. 매수하시고 나서 눌림을 거치면서 흔들 수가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흔들리지 않고 천천히 모아갈 수가 있죠. 왜냐하면 우리는 유니스왑에 투자하는 이유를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번에도 수익이 될 수 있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